자, 이렇게 하드바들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. 지금 하드바가 한 500개 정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 딱 50개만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근데 어차피 50개 정도는 필요 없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우선 여기 미리 잘라놓은 조그만 조각을 준비해 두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처음부터 글루건을 쓸 건 아니고 일단 이렇게 형태만 좀 잡아줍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이제 글루건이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하드바들을 다시 또 준비해 줍니다. 그 다음에 하드바에 글루건을 이런 식으로 짜주시고, 그리고 그 위에 작은 조각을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. 좀 꾹꾹 눌러주시면 더 잘 붙고요. 그 다음에 또 반대편에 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또 하드바를 하나 더 붙여주면 이런 식으로 V자 모양이 되는데요. 또 그 위에다가 이렇게 짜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이 위에 자그마한 조각을 또 붙여줍니다. 이런 식으로 좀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는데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형태를 잡은 것처럼 붙여줘야 되는데요.
그러면 또 이런 식으로 짜주시고 뭐 이런 걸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붙이고 또 붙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붙이시면 되고요.
자, 이제 활이 뭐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요. 이제 다음에 이제 고무줄로도 달고 화살을 만들면 끝날 겁니다. 그리고 좀 더 정확도를 위해서 화살이 갈 만한 길도 아주 살짝만 만들어주면 뭐 끝입니다. 자, 이제 줄을 달아야겠죠. 일단 이런 식으로 줄로 한 대여섯 번 정도 감아주시면 되는데요. 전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 한 10번 정도 감을 건데, 자, 이런 식으로 잘 감겼고요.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감아줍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줄이 잘 고정이 돼 있죠. 오, 근데 이게 은근 소리가 좀 좋네요. 자, 어쨌든 이 정도로 팽팽하게 해줬으면 된 거고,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시 잘 묶어서 왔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좀 긴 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잘라줍니다. 아, 왜 안 잘려 이거? 아이.
깔끔하죠? 자, 그리고 반대편은 뭐 그렇게 막 엄청 길진 않아서 놔둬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되게 소리가 중독성 있네요. 이제 글루건으로 고무줄을 붙여줄 건데요. 일단 아직은 글루건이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줍니다. 지금 기다렸는데 너무 안 나오길래 보니까 플러그를 안 꽂았네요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네, 좀만 더 기다리면 나올 것 같네요. 자, 드디어 이렇게 좀 나왔는데요. 자, 그럼 이제 드디어 글루건을 붙여보겠습니다. 이거를 요런 식으로 해주시고, 이거를 또 옆에도 이런 식으로 줄로 묶듯이 이런 식으로 완전히 해줍니다. 이렇게 고무줄이 있는 부분을 전부 다 글루건으로 덮어주시면 되고요. 모양이 좀 이상한 게 마음에 드시지 않으신다면 그러면 어쩔 수 없죠. 뭐 알아서 하시고요, 그거는.
자, 이렇게 계속 해주시고요. 일단 한쪽 면 다 됐고요. 그 다음에 옆면도 해주고, 자, 일단 이렇게 해놓고 뒤집어서 이쪽도, 참고로 책상에 글루건이 묻으면 엄청 닦기 힘들기 때문에 책상에 최대한 닿지 않게 해주시고, 이게 이런 식으로 좀 흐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잘 펴발라 주시고요. 조금 기다립니다. 일단 위쪽은 다 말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옆에도 좀 말라가고 있고요. 아래쪽은 아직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. 기다리는 동안 반대쪽을 해줍니다. 여기도 똑같이.
아, 다 쓴 것 같네요. 자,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됐고요. 이제 마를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아, 정확히 굳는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기다려주고요.
자, 이제 화살을 만들 건데요. 화살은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코팅을 해줘야 되는데요. 그 다음에 위에 한쪽 끝에서부터 또 전에 테이프에 또 살짝 겹치게끔 또 다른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이걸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전 이런 식으로 편집의 힘을 이용해 아주 빠르게 끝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끝에는 이런 식으로 가위를 이용해서 V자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. 이런 식으로 톱질하듯이 파주면 됩니다. 뭐 가위가 힘들면 칼로 해주셔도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화살까지 끝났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화살을 쏠 때 더 정확도를 위해서 화살이 지나갈 만한 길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우선 어디 갔지? 하드바 한 개를 이런 식으로 꺼내주시고 이거를 화살을 이런 식으로 장전을 한 다음에 대충 이런 식으로 맞춰서 한 요 정도 뭐 마음에 드시는 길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한 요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서 연필로 살짝 표시를 하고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끝에 부분도 둥글면 약간 좀 덜 멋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장갑을 낄 건데요. 자, 이렇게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시다시피 글루건을 꺼내주시고 옆면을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칠해줍니다. 이렇게 됐으면 이제 활을 갖고 와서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되는데, 저는 요 정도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좀 각도도 이렇게 딱 맞게, 한국인의 특성상 이렇게 딱 맞게 해줍니다. 그리고 기다려줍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그냥 끝내면은 좀 화살이 좀 덜 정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고 비슷한 길이로 또 잘라주고 반대쪽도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수수깡의 화살의 길이에 굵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. 하지만 장전이 이렇게 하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살짝 이런 식으로 공간을 주고, 그 다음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.
이 상태로 좀 계속 잡고 있어줘야 돼요. 자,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걸로는 여기 자꾸 걸려서 안 날아가서 여기 아래쪽도 좀 뭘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방법은 비슷한데 그냥 길이가 좀 대충 이렇게 맞게 해주시면 되는데요. 뭐 일단 스킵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래쪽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그럼 이제 실전 성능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성능 확인까지 끝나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활 만들기 컨텐츠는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